안녕하세요 여러분, 천향입니다. 네, 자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여러분들에게 계속 상기를 시켜드립니다. 어, 큰 에너지를 가지고 오는 해이기 때문에 그 큰 에너지는, 어, 우리한테 있어서는 너무 절호의 기회고, 그리고 그 큰 에너지가 온다 그래가지고 내가, 어, 에너지가 많은 상태에서 내년에 해는 불의 에너지죠. 근데 내가 너무 많은 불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 이걸 활용을 좀 많이 잘 하셔야 돼요. 그래서 그, 어, 이천이십육 년에 병오년 해가 말띠의 해고 또 역동적이고, 어, 발전을 막 요하고, 그리고 가만히 있질 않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, 어, 어쨌든 움직여라, 변화해라, 그리고 시도해라, 이런 뜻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재물과 사람이 많이 몰려들 수 있고, 그 다음에 상반기에 모든 걸 다 끝내놔야 하반기 때는 유지한다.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총 다섯 개의 띠가 있습니다. 자, 쥐띠, 닭띠, 양띠, 개띠, 소띠까지. 자, 우선 첫 번째로 쥐띠 먼저 시작을 합니다. 뭔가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굉장히, 어, 힘들었었던 쥐띠. 자, 여기에서 특히 어, 칠십이 년생과 자, 팔십사 년생이 아마 예, 내년의 운과 그리고 내가 이천이십오 년도하고 같이 결합이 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좀 많이 확장, 증축, 그 다음에 어떤 증폭, 그 다음에 상승 이런 것들을 요한다라고 되어 있는데, 시작도 있고 모험을 하지만 어떠한 계기를 통해서 어떤 내가 발전을 할 절호의 어떤 기회가 왔다 라고 되어 있고, 백팔십 도 운이 달라진다고 하는데요. 자, 이 백팔십 도의 운이 달라질 때는 뭔가가 지금 이천이십오 년 지금부터 뭔가를 내가 준비를 해야만 하고, 이천이십부터는 요이 땅하고 이제 시작을 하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작이라는 단어가 되게 크게 나오는데, 자, 이 시작을 할 때는 내 스스로가 뭔가 조금 갸우뚱한 상태에서 하면 안 되는 거고, 에따 모르겠다 한번 모험 한번 걸어 하라고 해야 되는 건데, 그런 분들도 좀 있어 보입니다. 그래서 어떤 귀인도 이 해에 있고 병오년에, 그리고 내가 여태까지 좀 힘들게 살아서 수십 년 동안 밑빠진 독에 물붓기를 했고, 그런 것들을 통해서 내가 너무 헌신을 했었던 분이라고 하면 내년에는 좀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재물하고 사람이 동시에 들어오는 거는 별로 없는데, 재물하고 사람이 동시에 들어온다고 하니까 좀 여러분들한테는 그런 것들을 좀 기회 삼아 좀 다시금 다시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아무튼 큰 성공을 할 수 있을 정도의 대운, 그런 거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자, 아, 그리고 칠십이 년생은 내년에 이제 오십오 세입니다. 그 다음에 또 팔십사 년생도 내년이면 사십삼 세이고요. 이 너무 좋은 거죠. 나한테는 어떤 인생 역전, 그리고 인생의 기회, 그리고 어, 새롭게 도전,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되겠네요. 자, 이제 두 번째로는 닭띠인데요. 자, 닭띠에 관련된 나이는 육십구 년생과 팔십일 년생 분들입니다. 뭔가 사업을 하고 사람들을 많이 상대를 하는, 그리고 내가 어떤 통솔을 하고 지휘를 하고, 그리고 내 스스로가, 어, 상주를 해서 어떤 내가 발품 팔아서 이루어지는 어떤 거기에 대한 효과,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, 어, 아무래도 이 팔십일 년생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지금 이천이십오 년의 상반기가 지나고 나서 하반기부터 시작되는 내 상승 곡선의 이 운, 이 운이 점점 점점점 열리면서 아마 이천이십육 년도가 되면 내가 어느 정도는 안정권에 들어갈 수 있는 시기이다, 이렇게 바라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또 영업을 하시는 팔십일 년생 분들은 내년에 나한테 뭔가가 계약이나 어떤 체결이나 문서의 힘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. 문서의 힘도 들어와 있지만 내가 발품을 팔아 다니는 그 이동이 도착하는데, 발이 도착하는 곳에서 계약이 이루어지고 체결이 이루어진다. 그러니까 여기서의 팩트는 내가 사람들을 좀 많이 만나야 될 필요는 있다. 그러니까 움직이라는 거예요. 많이 움직이면 일수록 나한테는 어떤 금전 재물, 어떤 사람이 나한테는 결국 도움이 된다. 도움을 준다. 인연이 귀인이 될 수 있다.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 양띠 분들입니다. 양띠가 올해 삼재죠? 근데 삼재인데 여러분들한테 강조하는 건 삼재라 그래서 나쁜 삼재가 아니에요. 복삼재가 시작이, 시작이 되면 성주 나이에 복삼재까지 가게 되면 이 성주운으로 복삼재를 커버시키는 이 영향력이 운이 굉장히 커져요. 자, 내년에 명예와 문서와 사람이 있다. 자, 근데 이 명예도 잡고 사람도 온다. 자, 여기에서의 문서도 같이 껴져 있는 이 세 가지의 운세가 포커스고, 자, 나이로는 칠십구 년생, 그 다음에 구십일 년생, 육십칠 년생 이 분들이 아무래도 그런 부분들을 대입시켰을 때 아마 내 환경에 처해져 있는 그런 것들이 운이 많이 바뀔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여기에서의 문서는, 자, 올해 어떤 문서를 잡으려고 하시는 분들도 그 문서를 활용을 하면 나쁘지 않고, 또 이 문서가 부동산의 문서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학문으로의 문서도 땜을 해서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집문서를, 물건의 문서를 잡지 못한다면 학문의 문서를 잡아서 그 운을 땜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러니까 그 부분을 좀 활용하시라는 거죠.
자, 여기에 명예도 있는데요. 자, 칠십구 년생과 육십칠 년의 이 운은 명예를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다. 그 명예를 따라서 가는데 여기에서는 빛을 못 봤다면 내 스스로의 그 명예의 빛을 볼 수 있다 라고 되어 있네요. 그러니까 내년에는 사람들을 많이 받아들일 수 있다. 오는 사람 막지 말고 가는 사람 막지 말되, 그 오는 사람이 많아질 때 가는 사람 또한 그냥 이렇게 계속 돌아갈 수 있도록, 어, 한 방향으로 계속 유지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만 선을 잡고 가시면은 이천이십육 년도에 이 재물의 힘이 엄청난 영향을 발휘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 개띠 분들인데요. 자, 개띠 분들의 나이로는 팔십이 년생, 그 다음에 칠십 년생, 오십팔 년생까지. 음, 문서, 기회, 이동, 변화, 이 네 가지의 단어가 활약을 할 텐데, 자, 변화라고 하-, 하는 건 내 마음의 변화도 해당이 되기 때문에 결국은 움직이지 못했던 마음이 변화가 되어서 어떠한 계기로, 어, 내가 그 결정을 통해, 어, 뭔가가 이루어지고 이제 마음을 먹고 요렇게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고, 자, 이동은 내가 어떤 지역적 이동도 많이 들어오고, 그리고 이것 또한 마음이 들어가죠. 마음의 이동도, 어, 내가 변화를 꿈꿀 때는 내 마음이 움직여야 뭔가를 변화를 꿈꾸고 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이동도 들어온 것 같습니다. 자, 문서는 이, 이분들한테 해당하는 문서는 어떤 집문서, 아니면 어떤 계약, 아니면 매도, 매수, 이거는 전부 문서에 해당하는 건데, 자, 이 부분에 있어서 나한테는 좀 절호의 기회가 온다. 그리고 전화위복의 계기가 내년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아무래도 고생을 했었던 이천이십오 년의 사람에 대한 마음앓이, 그 다음에 뭔가 가지고 싶어도 가질 수 없었던 마음앓이, 자, 그리고 내가 아무리 불러도 대답 없는 마음앓이, 요 세 가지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마음앓이로 많이 고심했던 어떤 상반기, 음, 그리고 하반기에는 그런 마음앓이를 어느 정도는 결단을 내리고 준비를 시작해야 될 것 같고, 자, 여기에서의 기회라는 단어가 있죠. 자, 이 기회는 나한테 있어서의 어떤 제의, 어떠한 제시, 그리고 그런 기회를 통해서 내가 새롭게, 어, 도전을 할 수 있고, 그리고 새로운 곳에서 내가 시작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온다라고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은데, 어, 재물과 사람 중에서는 이분들한테는 여러 가지 재물, 내가 사람을 정리해서 재물이 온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 소띠분들인데요. 자, 소띠분들은 어, 나이대가 칠십삼 년, 육십일 년 요 두 개의 나이가 아무래도 제가 얘기하는 그런 부분에선 많은 영향을 차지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, 일 퍼센트의 희망이 결국은 기적이 된다. 여기에 그 희망은 결국은 내가 오랫동안, 어, 뭔가를 바랬던 그런 것들이 어, 소소하게 나한테 움직였었던 결과지만 그 결과물이 결국은 내가 오아시스라고 오아시스라고 막 생각했던 그런 것들이 아주 사소하게라도 움직이는 그런 게 나한테는 굉장히 큰 해결이다라고 되어 있네요. 어, 결국은 그것이 재물인 건데 그 재물은 내가 만져보지도 못했고, 그리고 그걸 기다려도 기다려도 오지 않았던 그 재물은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뭔가 해결이 된다고 하는데요. 그 해결도 되지만 그 해결이 되는 과정에서 내가, 어, 많은 거를 잃었던 과거가 있죠. 지난 세월의 과거. 결국은 내가 잘못된 선택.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욕심, 내 욕심에 화를 불렀고 그 화로 인해서 모든 재물을 탕진해야만 했던 그런 과거가 있네요. 소띠한테는. 그러다 보니까 문서를 잃었지만 그 잃었다고도 할 수 없고, 그거를 가진다고 해도 내게 아니고, 그거를 내 걸 가지고 오고 싶어도 돈이 필요하고, 이런 부분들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관재가 엮일 수밖에 없고, 그 관재를 해결이 될 때는 너무 오랜 시간을 관재를 같이 싸웠던 터라 결국은 뭐 승소냐 패소냐를 어, 결정이 짓는 그런 것도 아니고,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오랜 시간을 내 끈기 하나만으로 가지고 왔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분들이 있을 텐데, 자, 여기에서는 어, 누군가의 도움, 그리고 내 운이, 내 운이 이제 어느 정도는 풀려지고 있는 상황이 도달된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어, 결국은 내가 많은 시간을 인내하고 오다 보니까 결국은 운운 순회했던 그 과정 중에 나쁜 운에서 좋은 운으로 넘어가는 요 찰나에 아마 병오년과 같이 결합이 되면서 아마 그 부분이 나한테는 조금 상승 곡선을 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아무래도 이 다섯 개의 띠 중에서 어, 쥐띠는 물론, 어, 삼재의 여파를 안 맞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그냥 무난하게 흘러간 분들도 있을 테고, 어떤 분들은 정말 진짜 죽기보다 힘든 그런 삼 년을 겪었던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. 그 쥐띠. 자, 그리고 소띠. 소띠도 물론 내가 욕심에 어떤 그 화를 불러서 그거에 있어서 모든 거를 다 잃어야만 했었던, 그러니까 사람의 욕심, 어떤 돈의 욕심, 그 다음에 그 나머지 하나는 내가 야망의 욕심, 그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모든 것들을 다 이루지 못했고 공든탑을 무너뜨렸던 소띠. 그러다 보니까 요 두 개의 띠들이 굉장히 많이 피해를 봤을 것 같은데, 자, 이제는 뭐 그런 말 있잖아요. 고생 끝났다. 이제 좀 희망이 보이고 이제, 이제 좋은 일만 남았다. 이제 기쁨의 일만 남았다. 자, 요렇게 생각을 하시고 조금만 남은 하반기 내년을 위한 이 운을 조금 조금씩 조금씩 내 그릇을 키워서 내년 병오년의 운을 그 만끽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병오년 내년에는 여러분들도 큰 성불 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안녕히 계세요. 구독과 좋아요 잘 부탁드려요.